원래.
원래 하고 있었는데 이 일을 한 거야?
어. 어, 나 원래 이렇게 먹는 게 편하던데?
합니다. 와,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아니, 맛있어요?
아이스크림이 들어가기 전에 이미 눈동자가 너무 커져 있었어.
아, 맛있다. 이제 먹어봐.
이게 뭐라 했지?
Egg, apple crumble?
바나나 크럼블이요.
바나나 crumble?
바나나 크럼블.
<laughs>
이게 그냥 와플?
소정 닮았어. 많이 들었죠, 그 소리.
뭐, 누구야?
소정, 소정 닮았어.
소정? 소정이 누구예요?
레이디스 코드.
소정이 누구지?
세대 차이 났다. 큰일 나. 빨리 회수해.
큰일 났다.
응, 누구지?
그, 싱어게인 나오네.
아,
눈 엄청 크네.
누군지 알겠다. 아니, 저 근데.
그쵸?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맞죠? 거기 나오는
알아요. 싱어게인. 이래요.
가방 예쁘다.
그래요?
어디서 샀어요?
이거 지그재그요.
지그재그요?
네.
정보 좀요. <laughs>
뭐야? 질카가 뭐야? 질카가 뭐야?
뭐예요?
여기는 저희는 이제 차 타고 4분이면 갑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예지야.
어, 왜?
예지야, 저기 써니네 집도 맛있다?
써니?
써니네 집 개맛있다? 아니 저기. 나 거기 갈까? 써니네 집 갈까?
어디? 써니네 집이 뭐야?
써니네 집 그 파스타 파는데. 근데 여기가 낫겠지?
거길 갈까?
파스타 먹을래? 아니면 고기 먹을래?
아, 거긴데 오늘은.
아, 그래 고기 먹자.
<laughs> 써니네 맛있다고?
먹고 싶은 거 먹어야죠. 야, 백스 베이커리 한번 가볼까? 백다방 가봐도 백스 베이커리 처음이야.
뭐야?
가보자.
아, 이런 데서 못 찍겠다고.
2층 선화식당에 있습니다.
적었다? 나도 적어주라.
어, 너 몇 번이야? 핸드폰?
8.
와, 맛있겠다. 맛있겠죠? 네. 아, 맛있겠어요.
고기가 조금 많이 탔네요.
네.
하죠?
그래도 맛있으면 됐죠?
이거를
응.
듬뿍 올려줘요.
아, 맛있겠어요.
오이고추인가?
근데 이거, 예지야, 이거 먹다 남긴 거야, 이거?
아, 아,
저도 빨리 먹고 싶어요.
짠.
네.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네. 아, 맛있겠. 어때요?
아.
오, 이거 맛있어요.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맛있어요.
다 먹었다. 어디 갈 거야?
잠깐만.
우리 고기 3개, 국수 하나요. 네.
친구 아니야, 예지야?
하늘 미쳤다. 구름이 미쳤어. 백빵. 백빵이 그거야?
어.
그 뭐냐?
백다방.
걔야? 아니 걔 내 백종원님?
백종원. 어.
와우.
내가 말했잖아, 예지야.
백다방이 있는데 빵만 특별히?
어. 어.
와우.
야, 빵 아까보다 많아.
<laughs> 온도 체크는 필수. 왜 이렇게 생겼? 빵 나는 시간도 있네요. 슈. 아. 우와, 이거 맛있겠다.
뭐? 이거?
아닌가? 우리 옥수수 좀 그만 먹자.
아, 그니까.
맛있겠죠? 짠. 아, 가만히 좀 있어.
맛있겠다.
언니가 골라. 난 초코만 있으면 돼. 이게 초코가 있으니까.
어,
뭐 먹지?
아이스 미초 먹을래? 딴 거?
어.
그러자.
밥에 손을 너무 많이 썼어.
어.
밥이 왔어요.
이거 뭐 없어 보여?
근데 이거 안에 <laughs> 없어 보인대.
왜 이렇게 뭐 없어 보이냐? 야, 이 와이파이 비번 있냐?
아, 맞아, 맞아. 나 기다려. 이렇게 안 예쁘게 나오지?
됐어, 이제 먹자. 윤학계.
뭐.
근데 우리 윤학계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윤학계 아니에요.
야, 예지야.
왜? 뭐 하는 거야? 아, 모기가 너무 많아.
어.
빨리 오세요.
네.
소화시켜야 해요. 예지야, 너 이거 들을래?